자, 함수 fx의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두 실수 ab에 대해서 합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다. 역함수가 존재해야 된다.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역함수 전제 조건이 뭐죠?
1대1
오, 1대1 대응입니다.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1대1 대응이 되려면요.
네.
1대1 대응이 되려면
자, 요 그래프는 1대1 대응이 되나요?
네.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는.
안 되죠. 안 되죠. 돼요. 되죠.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휘어지면 안 돼요.
어, 휘어졌는데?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면 내려가면 안 돼요.
올라가다가 내려오면 안 돼. 내려가다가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올라갈 거면 쭉 올라가야 되고 내려올 거면 쭉 내려가야 돼.
쭉 올라가요. 쭉 내려가야죠. <laughs> 네.
그치? 그렇지. 그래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와 관련돼 있다는 거야.
아, 네네.
그러니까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거면 계속 0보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거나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아, 근데 이거 미분해도 되냐? 아, 미분 다 들어왔네. 그래서 f'x를 구해보자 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아까 미분하시고 뒤에 거 그대로 쓰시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쓰시고 뒤에 거 미분하시고 이렇게 되나?
네.
그러면은 2의 x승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2의 x승 묶으시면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플러스 2x 플러스 a 되나요?
X. 어, 네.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그냥 이렇게
네.
됐지?
네.
자, f prime x야. 얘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거나 아니면 0보다 작거나 같거나 뭐 이렇게 되면 된다는 얘기인데 얘는 무조건, 그럼 얘가 이제 무조건 0보다 클 거냐 무조건 작을 거냐는 건데 얘는 어떤 그래프를 그려내고 있냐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를 그리고 있어요.
0보다 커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로, 위로 볼록. <laughs> 네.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항상 0보다 크거나 항상 0보다 클 수 있나? 위로 볼록 그럼 항상 0보다 작을 수 있나?
아니요? 네.
그래서 얘는 이제 0보다 작거나 같다.
0보다 커야 하잖아요.
아니, 0보다 항상 0보다 크거나 그러니까 항상 증가할 필요는 없다고. 항상 감소해야 된다고.
아, 네네네네네.
어쨌든 둘 중에 하나만 항상 그러면 된다는 거지.
네네네.
됐어요?
네.
그래서 얘가 항상 0보다 클 수는 없지만 얘가 항상 0보다 작을 수는 있으니까 얘가 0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얘가 어쨌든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그쵸, 그쵸.
그러니까 문제가 지수 뭐 아무튼 뭐 문제에서 2차 부등식 문제로 바뀌어버렸어요.
네.
다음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지.
그쵸, 그쵸.
그러려면 판별식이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4b 플러스 4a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4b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건데, 에 대하여 a 플러스 2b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함수가 존재하려면 ab가 얘를 만족시켜야 돼. 얘를 만족시켜야 돼. 됐을 때 이것이 최소값을 구하라고. 야, 이러면 또 부등식 영역으로 또 넘어가게 되는데. 아이씨. 얘를 만족시키는 AB가 있겠죠.
네.
그쵸? 그거를 A축과 B축 위에다 한번 나타내보면 4b가 0보다 4b 넘어간 거고요.
네.
A제곱 플러스 4, 그래서 B가 4분의 1 A제곱 플러스 1, 얘를 만족한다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꼭점 0,1이고 아래로 볼록한 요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이, 여기 있는 점들이 얘를 만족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 네. 네.
그럼 그 만족하고 있는 점들 중에서, 여기 찍혀 있는 점들 중에서
네.
A 플러스 2B, 여기 점이 얼마나 많겠니? 왜 점을 딱 찍는 순간 좌표가 생기잖아.
그쵸.
이때 요 숫자가 A고 요 숫자가 B인 거야.
네.
그걸 이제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거지.
네.
그럼 여기다 찍으면 또 집어넣겠다는 거야. 그럼 점이 몇 개 있어?
그쵸. 엄청 많죠.
그럼 엄청 많이 집어넣을 거 아니야.
그쵸.
엄청 많이 집어넣어서 나오는 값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찾으라는 거거든.
네. 꼭 있죠.
단정지어 얘기할 수 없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값을 뭐 적당히 k로 잡아.
네.
그러면 2b는 마이너스 a 플러스 k가 되고, 그럼 b는 마이너스 2분의 1 a 플러스 2분의 1 k가 되죠.
네.
그럼 얘를 다음 A축, B축에다가 그려보게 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서 y절편이 2분의 1k인 그런 직선이 그려지게 된다고.
네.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한 이 정도로 해서 그리되, 문제는 k가 지금 고정된 값이 아니잖아.
네.
k가 항상 바뀌는 값이야.
그쵸.
집어넣는 값에 따라서.
그쵸.
근데 만약에 뭐 이렇게 딱 그어졌다 치자.
네.
그럼 봐봐. 요 직선 위에 있는 점들.
네.
요 점들.
네.
어떤 점들? 일단 2차 포물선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 중에서 또 다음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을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k다라는 건데 그게 y절편이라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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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2분의 y절편. 그러니까 2분의 k라는 거야. 여기다가 이 점들의 X, A, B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나온 k 값이나 여기에 A, B에다가 집어넣어서 나온 k 값이나 어떨 거야?
네. 같아요.
그랬을 때 여기서 지금 2분의 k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y절편 역할을 하고 있어.
절편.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값 k지?
네.
그러니까 문제가 지금 a 플러스 2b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a 플러스 2b를 k로 잡았으니까 a 플러스 2b의 최소값은 k의 최소값이 돼.
네. 그쵸, 그쵸.
근데 지금 여기서 2분의 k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냐면 y절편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야.
절편. 네.
근데 k가 어떻게 되게끔 만들라고?
최소.
그래서 y절편의 최소가 되게끔 만드는 거야. 이렇게. 얘보다 더 내려가면 이 영역 안에 있는 점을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없어.
네.
그래서 딱 접할 때까지만.
어.
그때 k값을 구하는 거야. 그때 y절편을 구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얘랑 얘가 접할 때의 k값을 구하는 걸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
이게 b는 하지 말고 y는 4분의 1 x제곱 플러스 1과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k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연립하시면은 4분의 1 x제곱 플러스 1은 마이너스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1k인 거고 4를 곱하시면 x제곱 플러스 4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k. 내가 지금 바빠서 지금 빨라요.
네.
그러니까 실수하는지 안 하는지 좀 지켜봐 주시고 판별식 써야 되겠죠?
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얘가 이제 0이 돼야 접하겠지?
그쵸, 그쵸.
그래서 k는 2분의 3. 답.
맞아요.
근데 이제 어디서 지금 어려울 수 있냐면 왜 이때 값이 최소냐 인 건 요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음.
근데 어쨌든 여기 안에 있는 점들의 A, B를 X좌표, Y좌표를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거고 그때 나오는 값을 우리가 K로 잡았을 때 이 K랑 이 K랑 이 K는 다 똑같은 K다.
네. 네.
그리고 여기 AB랑 여기 적혀있는 AB랑 같은 AB다.
네.
그러니까 여기에 AB를 집어넣는 거나 여기에 여기 영역 안에 있는 점들을 집어넣는 거나 똑같은 거다.
네.
근데 얘가 뭘 만들어내고 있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y절편이 2분의 1k인 그런 직선을 만들어내고 있다.
네.
그러니까 아까 그었던 이 직선 영역 안에 있는 점 중에서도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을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오냐? y절편과 관련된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을 집어넣으면 이 점이 나온다는 거고, 요때는 얘가 나온다는 거고, 요때는 얘가 나온다는 거고. 근데 이때는 못 집어넣는다고. 이 점들을 집어넣으면 얘가 나올 건데 이 점들을 못 집어넣어.
네. 저 A, B에.
이 영역 안에 있는 AB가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 네.
그러면은 얘가 최대한 내려오면서도 영역 안에 있는 AB를 집어넣으려면 딱 걸치는 순간 그때 y절편이 제일 작다라는 거지.
그쵸, 그쵸.
그때 K값이 K가 될 수 있는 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이고 그 값이 A 플러스 2B의 최소값이 된다는 거예요.
음, 네.
되시죠?
네.
어려워요.